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블록체인 간의 거래를 촉진하지만 자율적으로 실행되는 독립형 블록체인이기도 하고 프로토콜은 cross-chain 거래 기록을 처리하고 유지하는 분산 원장 역할을 하는 cross-chain transaction과 여러 체인의 상호 운용성을 허용하는 분산 원장 완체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완체인의 완체 인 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가장 큰 움직임, 코인베이스 제공 완체인입니다. 현재 가장 핫한 체인은 무엇인가요? 코인베이스의 베이스입니다. 하지만 이 비디오는 베이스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완체인 다리가 베이스를 향해 만든 가장 크고 빠른 움직임에 관한 것입니다. 이는 카르다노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처럼 베이스 생태계의 성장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모든 움직임이 동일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일부는 코인을 보낼 수 있는 곳이 엄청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보안을 의심했거나 이전에 해킹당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는 기본 버전 대신 토큰의 wrapping된 버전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완체인이 있습니다. 말된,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아닙니다. 귀하에게 필요한 bridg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빠르고 안전하며 저렴한 기본 토큰입니다. 뛰어들어 봅시다. 새로운 통합, 브릿지 분야의 선두주자, 선두주자인 완체인은 새로운 체인과 통합될 때마다 많은 가치를 추가합니다. 엑스플로우스의 서비스는 암호화폐에서 가장 인기 있는 네 가지 자산의 기본 버전을 연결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입니다. 이는 스테이블 코인처럼 사용 가능한 기본 버전입니다. 따라서 유에스디티를 이더리움에서 폴리곤으로 또는 아발란체에서 옵티미즘으로 이동하면 결국 기본 유에스디티가 됩니다. 이는 거래 또는 기타 목적으로 대상 체인에 기본 유에스디티가 필요한 사용자에게 매우 편리합니다. 결론은 필요한 암호화폐의 기본 버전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체인이 추가하는 모든 새로운 체인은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코인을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옵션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미 지난 몇 주 동안 가장 큰 체인 통합을 다루었습니다. 아마 당신이 들어본 적도 없는 가장 큰 체인일 겁니다. 비록 여러분 중 많은 사람들이 들어봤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코인베이스에 감사드립니다. 코인베이스는 이 체인을 성공시키기 위해 많은 돈과 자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완체인이 지원하는 아홉 개의 다른 네트워크를 베이스로 연결하거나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미국인에게 엄청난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베이스는 코인베이스의 일부인 독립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미국인이 액세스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이더리움 레이어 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큰 문제입니다. 미국인들은 암호화폐에 대한 선택권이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미국인은 코인베이스를 사용하여 암호화폐에 입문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베이스 체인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그들이 원하는 무엇이든 베이스에서 필요한 곳으로 암호화폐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인을 위한 이러한 편의성은 이번 통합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재정적으로는 미국인들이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스체인 및 완체인 브릿지와 같은 도구 덕분에 더 많은 암호화폐 채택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 우리 모두에게 이익이 됩니다. 베이스체인 통합은 규모가 큽니다. 그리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진행되고 있는 유일한 통합은 아닙니다. 완체인은 셀로체인도 통합하고 있습니다. 셀로는 가장 모바일 친화적인 블록체인 중 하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이브이엠 체인입니다. 완체인이 지원하는 여덟 개의 다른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셀로와 베이스 모두 유에스디씨 엑스플로어스의 일부가 됩니다. 두 체인 모두 유에스디씨의 기본 발행을 지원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는 미국인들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큰 문제입니다. 셀로는 단순한 탄소 중립 체인이 아닙니다. 천사백 일 이상의 탄소 음성 상태에서 작동합니다. 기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멋진 일입니다. 베이스와 마찬가지로 셀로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이거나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이브이엠 layer 원에서 이더리움 레이어 투로 전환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는 벽에 쓰여진 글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당신도 그것을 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메인 이더리움 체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거래 증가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레이어 투 솔루션으로만 확장할 수 있습니다. 완체인과 같은 브릿지는 레이어 투에 필수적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레이어 투에서 이더리움으로 다시 연결한 다음 이더리움에서 원하는 이브이엠 또는 레이어 투로 연결해야 합니다. 거래, 가스비, 그리고 그 가스 수수료 중 하나는 더 비싼 이더리움 메인 체인에 있습니다. 그럴 필요도 없는데 왜 귀찮게 합니까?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완체인도 말하는 것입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완체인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바이낸스가 일 위, 이 위에 에이치티엑스, 육 위에 쿠코인, 팔 위에 코인 디씨엑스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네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완체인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완체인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구천오백삼십칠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완체인 오백오십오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육백이십사 위를 차지했네요. 완체인의 개요입니다. 완체인은 cross-chain transaction과 multi-chain 상호 운용성을 위한 분산 원장 시스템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완체인은 DeFi 분산화 어플리케이션의 용이한 개발을 위한 이브이엠 기반의 cross-chain bridge 솔루션입니다. 완체인의 가격입니다. 완체인은 전일 대비 이 점 삼팔 퍼센트 내렸고요. 칠 일 대비 점 육공 퍼센트 올랐네요. 완체인의 시가총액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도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완체인 완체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완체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